무비라인업 첫 번째 작품, 크게 될 놈입니다. 아기들이 뭔가 재밌는 행동을 하면 어른들이 이 녀석 아주 크게 될 놈이야 뭐 이렇게 말씀하시곤 하잖아요. 바로 그 표현에서 따온 제목이라고 하는데요. 과연 얼마나 남다른 분위기에 제목부터 크게 될 놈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무비라인업 플레이. 전라도의 어느 섬마을.
오늘은 이것만 먹고 가시오. 여긴 밥집인 게 밥만 먹고 가시오. 아야, 너 거기서 뭐다냐?
어? 애기들 좀 만나고 올게.
이 동네 말썽쟁이 기강, 친구들도 하나같이 철이 없는데요.
아, 우름니 저 마늘 다 수확하기 전까지는 고기도 한 거 못 사먹게 생겼다니까.
야, 기강아. 응? 그러면 돈이 밭에 다발로 묶어져 있는 거 아니야?
즉, 농작물이 곧 돈이란 말씀. 기강과 친구들은 은행털이나 다름없는 밭을 서리하고 큰 뜻을 펼치러 출발합니다.
아, 누구 있냐?
그토록 염원하던 나이트클럽에 입성하게 된 새 친구. 섬총각답지 않은 끼를 발산하는데요. 그러나 기쁨도 잠시, 바로 입건됩니다.
엄마.
땅까지 팔아서 구해놨더니 기강은 또 사고를 치는데요.
엄니, 두고 보시오. 이 아들 기강이가 어떤 놈이 돼서 돌아오는지.
잘 먹고 잘 살자고 집을 떠나왔건만 서울살이는 뜻대로 풀리지 않는데요. 결국 기강은 어둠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. 큰 사람이 되겠다고 호언장담하더니 강도가 된 것. 어머님이 하시면 얼마나 속상할까요? 그러나 돈맛을 본 기강의 악행은 계속되고 어머니 병원비를 벌려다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맙니다. 큰 돈을 손에 넣겠다고 조직폭력배를 상대로 강도짓을 계획한 것. 좀도둑에서 살인범이 돼버린 기강과 친구. 그렇게 두 친구는 나란히 감옥에 갇히고 맙니다. 아들이 사형수가 됐다는 소식에 사흘이 걸려 면회를 온 어머니. 하지만 글을 모르니 신청서도 쓸 수가 없는데요. 세상에 이렇게 안타까운 일이 있을까요?
글 좀 가르쳐 줄 수 있겠는가?
한글이요? 창피하시다고 기순 씨한텐 비밀로 하라고 하셨는데.
죄송합니다. 죄인을 낳은 못난 어미입니다.
그 사이 마음을 다잡은 기강은 특별 면회기회까지 얻어내는데요. 하지만 한 걸음에 달려올 줄 알았던 어머니가 웬일인지 보이지 않습니다. 어떻게 된 일일까요?
표검사 좀 하겠습니다.
하염없이 어머니를 기다리는 기강. 그는 다시 어머니를 만날 수 있을까요? 세상에서 가장 멀고도 가까운 모자의 이야기, 크게 될 놈이었습니다. 이 주인공 기강만큼은 아니더라도 다들 부모님 속 썩이면서 자라잖아요. 누구나 부모님 생각하면 미안한 마음이 들기 마련인데 그래서 더 공감할 수 있는 영화가 아닌가 싶어요. 스토리도 스토리지만 특히 배우들 연기 내공이 빛나는 작품인데요. 기획 당시 제목이 엄니였대요. 그만큼 엄마의 역할이 큰 작품인데요. 연기 경력 사십육 년 차 국민배우 김해숙 씨가 있어 엄마의 역할이 진정성 있게 완성된 것 같고요. 또 네이티브 전라도 사투리를 구사한 손호준 씨는 감독이 손작가라 부르는 만큼 많은 장면에 참여했다고 하는데요. 특히 독방에서 기강이 오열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 대사를 손호준 씨가 직접 다 썼다고 합니다. 어떤 대사인지 궁금하시죠? 케이블 티비에서 브이오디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 독방 오열씬만큼이나 빛나는 명장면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채널 고정을 부르는 결정적 장면 플레이.
가. 다시 오지 마라. 이런 모습 보이고 싶지 않은 게.
기강아, 기강아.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너를 욕을 해도 이 애미는 언제나 네 편인 게 절대로 나쁜 맘 먹으면 안 된다. 손 한 번만 나한테 해주소. 불쌍한 내 새끼.
네, 정말 눈물 나는 장면이죠. 기강과 엄마의 면회 장면인데요. 엄마가 이렇게 고생을 하면 아들도 정신을 차려야 할 텐데 과연 기강은 개과천선할 수 있을까요? 그 결과가 궁금하다면 지금 이 작품을 스카우트하세요.